회상 호정한순남. 길을 가다 문득 뒤돌아보니 반평생 넘는 삶이 파노라마처럼 생각을 접고 흘러갔다. 힘든 날도 즐거운 날도 그리고 아쉬운 날도 많았지만 모든 날은 지금의 나를 만드는 시간이었다. 수많은 사연이 차곡히 쌓일 때마다 지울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아있다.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소중한 날들, 가슴 깊은 곳에 간직하고 문득 생각날 때마다 꺼내 본다.